오늘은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원흥동에 있는 도래울 6단지 아파트에 왔습니다. 여기는 일단은 보시면 도래울 6단지 원흥동에 있는 데고요. 이쪽에서 이제 작업을 했는데, 일단 우선 신발장에 보시면 신발장은 그 600각짜리 데코타일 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현관 중문이 보시면은 현관 중문이 외여다지로 작업을 했습니다. 왜냐하면 이쪽이가 여기가 꽉 막혀버리면 좀 답답한 느낌이 많다 그래서 풍만한 그 넓은 개방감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그 넓은 외여다지로 했습니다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네. 그리고 여기는 이제 거실인데, 원래 이쪽이 타일면이었는데 저희가 작업을 해서 도배로 같이 깔끔하게 작업 처리했고요. 그리고 현재 이 바닥은 300에 800각을 쓰는 자연마루로 작업을 했습니다. 그리고 각 방마다 이렇게 필름 작업 마무리했고요. 각 방마다 실링팬을 설치를 했습니다. 이렇게 되어 있고, 이쪽도 그 모든 작업은 필름 작업했고, 이렇게 되어 있고, 그다음 조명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해서 이제 조명은 따로따로 들어오게 이런 식으로 작업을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싱크대는 싱크대 주방 쪽인데, 주방 쪽에 싱크대는 이쪽에가 불의 그 럭스 그 조명 밝기가 안 나와서 개수를 좀 많이, 이렇게 개수를 좀 많이 넣습니다. 충분히 그 밝기 확보했고요. 이쪽에는 이제 식기세척기가 들어올 거고, 여기는 이제 주방 싱크대 통후드. 그럼 이건 이제 이렇게 해서 요게 아주 좋더라고요. 이게 아주 이렇게도 나오고 뭐 이렇게도 나오고 뭐 아주 네, 괜찮은 것 같아요. 아주 포웨이로. 여기는 인덕션 들어올 자리고요. 이쪽은 이제 환기 잘 되라고 900짜리 콩 슬라이드장으로 했습니다. 그 다음 이쪽은 이제 키 큰 장으로 세 군데 전자레인지, 밥통, 그 다음에 밥통, 에어프라이기 이렇게 같이 설치하는 걸로 작업을 했고요. 이쪽은 이제 터치로 해서 이렇게 수납 공간을 만들었습니다.
보시면 이렇게 확 넓은 이 아파트의 특징은 저쪽에 보시는 그 창릉 신도시가 이쪽에 조성 중에 있습니다. 이쪽이가. 그래서 상당히 이 아파트의 향후 개발 가치나 전망이 좋은 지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되어 있고, 이쪽에 보시면은 이쪽은 이제 작은 방도 각 방마다 이렇게 실링팬들 설치를 다 했고, 이 방도 똑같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화장실은 기존의 화장실이 깨끗한 관계로 바닥 줄눈하고 그 다음에 세면기하고 양변기 요거만 설치하는 걸로 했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휴젠을 설치했는데 겨울에는 이제 좀 따뜻한 바람, 여름에는 시원한 바람 나오게 했고요. 이 집은 안방은 좀 넓은 편인데 안방도 보다시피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안방도 되어 있고 필름 되어 있고 뭐 손잡이 하나씩 다 달아줬고, 안방 화장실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작업되어 있습니다. 세면기, 양변기 교체하시고 바닥에 줄눈 교체하고, 이 방도 마찬가지로 상부에 따뜻한 휴젠을 설치했고요. 베란다가 상당히 넓습니다. 이 아파트는 이런 식으로. 네, 감사합니다.